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다시 또 강독 오디오 파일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좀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됩니다. 어느 때 구간에 실수, 착오 이런 게 늘 생기기 마련인데, 이게 녹음 파일을 제공할 경우에는 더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민망해질 우려가 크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걸 제공하는 게 필요하겠다 생각하는 건, 문장을 이제 읽고 해석하고 분석하고 뜻을 풀고 이런 과정을 전부 다 텍스트로 문자로 풀려면 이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 분량도 엄청날 뿐더러 이해하기가 또 쉽지가 않고, 그래서 역시 구체적으로 읽고 해석하고 하는 거를 일일이 다 녹음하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효과가 있겠다 생각해서 다시 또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실수들이 많을 텐데 그때그때 지적해 주시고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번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William Faulkner의 Barn Burning입니다. 헛간 방화가 되겠죠. 포크너의 중요 단편 소설 중에 하나고요. 1939년에 발표가 된 작품입니다. 발표는 이제 30년대 후반 대공황 이후로 한 10년 정도가 지난 시기가 되겠는데요. 작중 사건의 배경은 대략 1895년경 남북전쟁을 기준으로 하면 이 남북전쟁이 실제로 언급이 되죠. 작중 인물인 에브너가 남북전쟁에 참여한 시기가 언급이 되고요. 그 이후로 30년가량이 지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1861년에서 65년까지가 이제 남북전쟁인데요. 그 후로 30년가량이 지난 시기니까 1895년경으로 작중의 사건은 맞춰져 있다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궁색하기 이를 데 없는 삶이 펼쳐지고 있고요. 자기 땅이 없어가지고 남의 땅에 의지해 생활하는 가족의 이야기가 소개가 되고 있죠. 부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는 소작농의 처절한 애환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런 동시에 이제 계급적 갈등이 인간들의 관계, 또 인간들의 내면에 어떤 특징을 낳는지 이 단편 소설은 잘 보여줍니다. 주목할 만한 두 인물입니다. 일단 사티라고 하는 어린 소년이 등장하지요. 이 어린 소년은 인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 사건 전체를 독자들에게 전달해주는 화자의 약간 그런 역할도 합니다. 내레이터 기능을 다소 하고 있고요. 이 어린 사티라고 하는 인물이 자신의 삶에서 어떤 갈림길의 갈등을 겪게 되고 어떤 선택을 하는지 일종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소설의 의미가 이제 있고요. 이 사티가 벗어나는 운명의 중심, 가족의 운명이겠죠. 그 중심에 아버지 이제 에브너가 있습니다. 사티라는 어린 캐릭터는 독자의 관심과 애정을 받게 되지만 아버지 에브너는 정말 공감하기 어려운 인물로 그려져 있습니다. 매우 차갑고 잔인하고 냉혹한 인물로 그려지고 그의 안에 잠재해 있는 증오는 정말 섬뜩하기 이룰 데가 없습니다. 그런 동시에 이 인물이 어떻게 보면 정말 안타깝게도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심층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인물 자체가 정말 정떨어지는 면이 있지만 그것이 바로 이 사회의 문제임을 포크너는 잊지 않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염두에 두면서 작품 읽기를 해나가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은 포크너의 문장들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 만큼 이게 괜히 복잡한 게 아니라 작중 인물의 내면이랄까, 또 작중 사건의 복잡함, 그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해 주는 장치로서 문장의 구조도 역시 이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문장은 그러면서 동시에 놀라운 아름다움, 그리고 흥미, 재미, 이런 것을 또 복합적으로 전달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잡한 문장 하나가 나오면 아, 뭔가 보람 하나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즐겁게 거쳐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앞부분부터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rn Burning by William Faulkner. 앞에 가게 장면이 펼쳐집니다. 앞에부터 만만치가 않은데요. The store in which the justice of the peace's court was sitting. 여기까지 끊어줘야 되겠고요. Smelled of cheese. 이 가게는 치즈 냄새가 났다. 어떤 가게냐면요. Justice of the Peace 하면은 치안판사란 말이고요. 여기서 sit는 개최되다, 열리다 이런 말입니다. 치안판사의 재판이 열리고 있는 이 가게는 치즈 냄새가 났다.
여러분, 그 포크너의 다른 단편 작품 중에서 Dry September, 메마른 9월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게 인종 간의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건데 그 첫 장면에 이발소가 등장합니다. 사회적 갈등이 응축이 되고 소문이 소통이 되는 그런 구체적인 공간인 동시에 매우 상징적인 공간이기도 한데요. 그 이발소 장면하고 겹치는 면이 이제 있습니다. 같이 나중에 비교해서 살펴보시기도 추천드립니다. 네, 가게에 치즈 냄새가 났다. The boy, 소년은 crouched on his nail keg at the back of the crowded room, knew. 요 동사가 knew가 되겠고요. 어떤 소년이냐면 crouched 하면은 웅크리고 앉은, 쭈그리고 앉은 이란 말입니다. crouch가 원형이 되겠죠. Sit crouched 하면은 쭈그리고 앉다 이런 말이 될 텐데 여기서는 pp 형태로 쓰였습니다. Nail keg는 모통이고요. 붐비는 방의 뒤쪽에 모통 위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소년은 알았다. 자기가 he smelled cheese and more. 치즈와 그리고 그 밖에 다른 것들의 냄새를 맡고 있다는 걸 알았다. From where he sat, 그가 앉아있는 곳에서 he could see, 볼 수가 있었다. The ranked shelves, rank는 정렬시키다는 말이죠. 열, 대형 등으로 정렬시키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렬된 선반이 되겠고요. 요걸 꾸며줍니다. 뒤로 쭉이요. Close packed with 이하로 close, 촘촘하게 packed, 꾸려져 있는, 들어찬, 정렬된 선반을 볼 수가 있었다. The solid squat dynamic shapes of tin cans. Tin can은 양철통이죠. 이러이러이런 형태의 양철통이 되겠습니다. Solid는 견고하고 squat 하면은 땅딸막한 그리고 역동적인 형태의 양철통들입니다. 통조림들이 되겠죠. 꾸며줘요. Whose labels his stomach read. 네, 그의 읽는데 뭐가 읽냐면 그의 위장이 읽어요. 그의 배가 읽어요. 그 상표들을. 예, 이게 뭔 말이겠습니까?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위로 읽는다는 말이니까 글자를 모르기도 하지만 상당히 배고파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의 배고픔이 이렇게 절절하게 묘사된 장면도 드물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읽습니다. Not from, but from 이런 구문으로 그 뒤에 되어 있고요. lettering은 글자죠. 글자가 아니라 요 lettering을 꾸며주는 게 또 있죠. Which meant nothing to his mind. 이것은 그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글자를 못 읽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글자로부터가 아니라 The Scarlet Devils, 붉은색 악마, 주홍색 악마로부터, 그리고 그 은빛 커브는 굽이죠. Of fish, 물고기, 물고기의 은빛 곡선으로부터 그의 창자가 읽은 그 상표를 지닌 그 통조림 통들로 가득 차 있는, 촘촘히 들어차 있는 선반, 이렇게 되겠죠. 네, 그 Scarlet Devils는 뭐냐면 이게 그 붉은색 악마 로고인데요. 언더우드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샌드위치의 안에다가 고기를 이렇게 얇게 펴 넣는 걸 그 이제 고기 spread인데요. 그걸 만드는 회사입니다. 거기에서 나온 게 Underwood Deviled Ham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1868년, 꽤 오래됐죠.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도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그런 이제 상표 제품입니다. 네, 그 통조림에 있는 그 로고를 보니까 거의 이 아이의 창자가 반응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This, 이것, 그리고 the cheese, which he knew he smelled. 예, he knew를 묶어줘야 되겠죠. 자기가 냄새를 맡고 있다고 알고 있는 그 치즈. 그리고 the hermetic meat. Hermetic 하면은 밀봉된이란 말이죠. 이 통조림 canned meat가 여기선 되겠습니다. Which his intestines believed. 요것도 일단 묶어주면요. Which he smelled 이렇게 되겠죠. 자기의 창자가 믿고 있어요. 앞에 그 his stomach read하고 같은 의미를 전달하는 걸로 보시면 되겠죠. 창자가 믿고 있다. 이것도 엄청난 표현이 되겠습니다. He smelled가 이제 냄새를 맡단데요. 그 목적어, smell의 목적어에 해당되는 게 the hermetic meat가 되겠죠. 그 통조림 안에 밀봉된 고기가 그 다음에 어떻게 오냐면 coming in 이런 뒤로 연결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밀봉된 고기 냄새가 어떻게 오는 거를 smelled 냄새를 맡았냐면 in intermittent gust, momentary and brief. Intermittent 하면은 간헐적인이란 말이고요. gust 하면은 훅 풍겨오는 바람이나 냄새, 그걸 gust라고 하는데요. 간헐적으로 훅 풍겨오듯이 다가오는 밀봉된 고기 냄새를 맡았다는 말입니다. 고기 그 다음에 나온 momentary and brief는 intermittent하고 좀 비슷한 의미일 텐데 간헐적으로 오는데 momentary 순간적으로, 찰나적으로, 그리고 and brief 짧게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훅 났다가 안 났다, 훅 났다가 안 났다, 그렇습니다.
요것이 이제 감각에 다가오는 냄새라면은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냄새를 소개합니다. 어떤 냄새들 사이에 이렇게 momentary and brief 하게 간헐적으로 훅 끼쳐왔냐면 between the other constant one. One은 gust가 되겠죠. 지속적으로 풍겨오는 다른 냄새가 있습니다. The smell and sense, 이 냄새를 지금 부연하고 있죠. 동격으로요. Just a little of fear. 예, 공포의 냄새와 감각입니다. 이 fear라고 하는 건 뭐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냐면 because mostly of despair. 대개는 절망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공포스러운 그런 냄새와 의식입니다. 요게 지금 the constant one, 지속적으로 있는 냄새의 한 축이고요. 다른 하나는 뭐냐면 and grief, 비통함입니다. Grief 하면은 슬픔인데 아주 깊은 슬픔을 grief라고 할 수 있겠죠. The old fierce pull of blood. 요거는 grief를 다시 부연 설명해 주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동격으로요. 피의 그 오래된 맹렬한 잡아당김. 요거는 내리물림된 그런 의미의 정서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old라고 표현한 것도 이제 그런 거죠. 요거 대목은 뒤에도 계속 되풀이돼서 나옵니다. 가족의 아버지 때부터 어쩌면 또 그 아버지의 그 아버지가 될 수도 있을 텐데 그 내리물림된 피 속에 잠재되어 있는 어떤 당김. 그런데 그게 굉장히 격렬한 성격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아주 깊은 의미의 슬픔을 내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 대목은 사실 구문이 복잡하기도 하고 또 fear나 grief나 냄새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의 여지가 좀 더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여기에서 일단 constant one, 지속적으로 풍겨 있는 맞닥뜨린 삶에서 풍긴 어떤 지속적인 냄새, 그것이 fear하고 grief가 연결되어서 짜여 있는 거로 보고 지금 이 아이가 가게에서 냄새 맡는 감각에 다가오는 냄새, 통조림 안에 치즈 이런 냄새, 그게 이제 섞이는 장면으로 여기를 저는 이제 보았습니다. 네, he could not see the table. 그는 탁자를 볼 수는 없었다. Where the justice sat. 치안판사가 앉아있는. 그리고 before which, 그 탁자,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테이블이죠. 그 테이블 앞에 his father and his father's enemy. 괄호를 건너뛰면 stood 이렇게 되죠. 아버지와 아버지의 적이 서 있는 그 탁자를, 예, 저 앞에 지금 탁자가 있고 거기에 판사님이 앉아 계시고 그 앞에 두 명의 이제 맞상대가 서 있는 장면인 거죠. 그 괄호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ur enemy, he thought in the despair. 그 절망 속에서 그는 생각하였다. 우리의 적이라고.
Our enemy, own, 우리의 적. Own은 ours의 의미인데요. 남부 방언에서 소유대명사에다가 n을 붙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his 하면 hisn, her 하면 hern, their 하면 theirn, theirs인데 hers, his 이거를 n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소유 대명사를 표시하기도 합니다. 이제 방언이라고 할 수 있겠죠. Mine and hisn both. 나의 적이기도 하고 아버지의 적이기도 하고 둘 다에 해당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he's my father. 그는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요 괄호 안에를 보면은 요거는 요 소년의 내면에 벌어지고 있는 거를 지금 독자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요 작품에서 인물의 내면이 독자에게 허락된 유일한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 작품이 지금 1인칭 화자는 아니지만 마치 1인칭이 허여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고 있는 그런 화자 역할을 요 소년이 하고 있는 면이 이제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한 paragraph를 설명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갔죠. 매우 컴팩트한 그런 paragraph이기도 하고 아주 잘 짜인 문장이기도 하고 또 효과도 보면은 아이의 배고픔을 이렇게 진짜 묘사할 수도 있구나 그런 것도 느껴지게 합니다. 네, But he could hear them. 지금 떨어져 있어서 보이지는 않지만 소리는 들을 수가 있죠. The two of them, that is, 즉 그 두 사람. 왜냐하면 because his father had said no word yet. 아버지는 아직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으니까 판사하고 아버지의 적이라고 설정된 그 사람하고 이야기라는 게 이제 들리는 겁니다.